인생을 살수록 짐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늘어가는 것만 같지 않습니까? 이제는 자녀 문제에서 해방되는가 싶었는데 오히려 며느리, 사위, 손자, 손녀까지 생겨서 걱정거리가 더 많아졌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좀 편해질까 했는데 필요한 것들과 지출은 계속해서 늘어만 가는 것 같습니다. 혹시 내가 이런 끝모를 바닥으로 곤두박치는 피곤하고 지친 삶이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 할지라도 역전승의 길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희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하나님은 문제보다, 하나님은 대적보다, 하나님은 불경기보다, 하나님은 질병보다, 하나님은 사망보다, 하나님은 하실 수, 하나님은 하실 수 맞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경영하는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의 조건을 말씀하지요. 우리에게 너의 행사를 맡겨라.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분께 맡기면 우리의 경영하는 것이 다 이루어진다는 약속의 말씀대로 될 것을 믿으셔야 한다는 것이죠.